와, 까마귀하고 까치하고 막 싸우네요. 자, 이제 여기 호미곶 바로 전에 바닷가 노지인데요. 야, 까치하고 까마귀하고 싸우는구나. 여기 펜션들도 좀 보이고 어촌도 좀 보이고요. 낚시하는 사람도 있네요. 와, 괜찮죠? 야, 여기 명당자리인데 여기? 야, 명당자리. 오. 이 자리 명당자리입니다. 여기. 야, 끝내주는데요? 호미둘레길. 여기가 지금 어디냐면 독수리바위 바로 전이네요. 구룡소하고 독수리바위 그 중간에 지점이네요. 어우, view 죽여줍니다. 이거 보세요, view. 끝내주죠?